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자, 명상의 반대말 우리는 묵상이야. 자, 대상자가 달라. 대상이 틀려. 명상은 나라는 자기 자신, 그렇지만 이 속으로 들어가 보면 결국 얘가 속이는 거야. 근데 우리의 대상은 달라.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거야. 쉽게 말하면 묵상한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야. 그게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과 소통하는 거지. 자, mainstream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 stream이 무슨 말이야?
흐름.
흐름.
개울 아니에요?
흐름인데 그것도 같은 말인데 유목사님 메시지에 흐름이 나오잖아. 흐름을 바꿔라. mainstream에 있는 사람 주류 항상 그래. 어디든지 주류와 비주류가 있어. 쉽게 말하면 이거는 리더고 이거는 리드를 당하는 사람. Mainstream에 있는 사람들 특징이 뭐냐? 이거 해. 그 한 예로 김제동, 유명한 사람이지. 딱 시간 되면 앉아서 명상한대. 자기 하루를 어떻게 시작할 건지 그리고 끝날 때 어떻게 내가 하루를 살았는지 명상한대. 김반장이 누군지 알아?
네.
가수 김반장. 마찬가지. 장우혁. 장우혁이 누군지는 모르지. 옛날에 H.O.T에 있던 애야. 지금은 기획사 하고 있어. 딱 명상한대. 후배들이 밑에 그 기획사에 있는 애들하고 같이 앉아서. 그리고 김민정. 김민정은 누군지 알지? 또 미란다 커. 미란다 커가 누구야?
연예인.
연예인. 미란다 커가 누구야?
미란다 배우.
어? 할리우드 배우?
배우.
배우이기도 하고 더 유명한 거는
가수.
미란다 가수?
세계적인 모델입니다. 호주 출신의 배우이기도 해. 맞아. 근데 시작은 모델로 하고 지금도 모델로서는 세계 탑으로 들어가는 사람. 야도 항상 명상한대. 이런데 얘가 뭐 촬영을 하다가 갑자기 사라져버린대. 자기 쉼을 얻고 싶으면 촬영하다가도 가가지고 자기 혼자 한 20분씩 명상하고. 얘네들이 하려고 하는 거는 특히 그런 거예요. 자기의 감정 조절을 위해서 한대. 연예인들은 더 그렇겠지. 그게 기복이 심하니까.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오프라 윈프리.
오프라 윈프리가 기독교 신자일까 아닐까?
아니,
그러면 신자다.
신자예요.
걔 딴 거 믿지 않아요? 걔 막, 뭐 하나님 외에 또 구원자 있다고 했잖아요.
프레디 오프라 윈프리 알아요?
오프라?
원래 신자였지 않아요.
오프라 윈프리 알아요?
몰라요.
미국에 몰라요? 기독교 아닌데 기독교인으로 알고 있더라고 다. 기독교 아니야. 이 사람들이 하는 게 명상이야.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대. 뭐 명상을 할 때 두뇌 기능이 다른 사람보다 더 커진대. 뇌 자체가. 기억을 관장하는 해마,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증명을 해봤대. 실제로 찍어보니까 그렇더래. 감정 조절할 수 있는 전두피질, 뇌에 있는 안좌 전두피질인가 있어. 뭐 전문 용어라서 나도 잘 모르겠는데 요거를 명상하는 사람하고 안 하는 사람하고 딱 찍어보니까 요 해마하고 이 전두피질이 명상하는 사람이 훨씬 크대. 그러니까 기억도 다르고 감정 조절도 되는 거야. 쉽게 말하면. 자, 하나님 빼고 명상만 한다? 그럼 다른 사람들하고 다르게 이쪽으로 갈 수 있는 이유가 있는 거야. 결국에는 나중에 이 사람들 무너지겠지만 기본적으로 이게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나와 있다고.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 이게 일어나. 다른 사람이 따라올 수 없는. 유 목사님 표현하잖아. 아무리 저 사람이 돈이 많다고 해도 못 따라오게 할 수 있는 재창조의 응답을 주신다고 하셨어. 자, 오늘 죄를 짓는 자는, 프레디 죄가 뭐예요?
죄?
제일 큰 죄가 뭐예요?
개뿐 죄.
그거 빼고
응?
믿는 우리가 짓는 죄 중에 제일 큰 죄.
그리스도 버리면.
버리면? <laughs> 불신자 돼요?
<laughs>
불신자 되는 거예요? 마귀에게 속한다고 돼 있어. 죄를 지는, 무슨 죄를 말할까?
속한?
응?
속한?
속한다. 마귀에게.
아, 음.
하나님에게 말고 마귀에게. 제일 큰 죄가 뭔 죄인 것 같아? 믿는 자에게 제일 큰 죄.
하나님 부인하는 거.
예배 안 드리는,
불신앙.
불신앙. 또
하나님 부인하는 거.
예배 안 드리는.
예배 안 드린 거. 또 하나님 부인하는 거.
하나님 부인하는 거.
어떤 부인을 말하지?
좀 믿음이 없는 애들은 하나님 좀 가물가물한 거 있잖아요.
가물가물하다. 내가 가물가물하다.
약간 그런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뇌? 뇌 말고요. 그냥 아,
아, 네 말이 무슨 말인지 내가 가물가물하다고.
네, 약간 그런 거.
<laughs> 자, 믿는 자의 제일 큰 죄는 뭐냐? 하나님과 소통 안 하는 거야. 이게 제일 큰 죄라고 그랬어. 믿는 자의 제일 큰 죄. 첫째, 현지가 말한 대로 예배야. 예배 안 되는 사람. 이런 거 있잖아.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는데 예배 안 되는 사람 천지야. 진짜 많아. 거의 80%가 그렇대. 예배 드리면서 딴 생각하고 있고 예배 드리면서 말씀이 안 들려. 그리고 우리 기도수첩 하는 거. 다른 거를 뭘 하라는 게 아니라 요거 안 하는 게 사실 죄야. 하나님과 안 통하는 거. 그러면 어떻게 된다? 마귀에게 속하는 거야. 늘 속으면서 살아가는 거야. 내 생각대로 살거나, 그지? 그 표현을 했지. 예배 안 드려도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져.
기도 안 해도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져.
사라져. 근데 유 목사님 표현으로 말하면 정확하게 온다고 돼 있어. 그치? 하나님 없이도 사라져. 근데 정확하게 와. 요번에 박근혜 씨 봐봐. 최태민이 목사가 아니란 말이야. 승려였다가 천주교 가서 영세 받고 이름 7번 바꾸고 결혼 6번 하고 그 중에 한 딸이 최순실이라. 박근혜 대통령한테 가서 얘기했잖아. 네 어머니가 돌아가신 네 어머니가 내 꿈에 나타나가지고 네 도우라고 그랬다고 그렇게 접근을 했단 말이야. 실제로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도 해. 그 최태민이라는 사람이 육영수 여사, 박근혜 대통령 엄마의 실제로 목소리를 내서 가서 얘기했다고도 얘기해. 3번이나. 그러면 박근혜 같은 경우에 봐. 그때 나이 22살에 어머니 돌아가셨어. 아버지는 나라 일한다고 바빠서 만나지도 못해. 얼마나 외로웠겠냐. 거기에 붙은 거야. 그 40년 동안 얘네들이 뭘 가지고 박근혜한테 더 접근을 했느냐? 돈이야, 돈. 그 봐봐. 한 재단, 미르가 무슨 말이라고? 미르? 미르 재단 그러잖아.
미리 용 아니에요.
어?
용 아니에요.
그래, 용이야. 계시록 12장 9절에 뭐라고 그래? 옛뱀 곧 마귀라고 하는 그 용. 용. 그 재단을 설립을 하는데, 보통 재단을 설립을 하는데 돈을 모으려면 한 최소한 석 달 이상은 걸리는데 9일 만에 360억이 딱 모아졌어. 모든 대기업에서 어떤 데는 20억, 어떤 데는 70억, 다 대기업에서 나온 거거든.
왜요? 대기업 사람들이 다 그거 믿어요.
믿는 게 아니라 그만큼 입김이 있는 거야. 왜냐면 나라에서 만약에 법을 정해가지고 대기업에게 불리하게 작용을 해버리면 이 사람들 돈 못 벌어. 그럼 봐봐, 한마디에 다 오는 거야 여기로. 그냥 만약에 이런 게 있잖아. 먼지 털면, 아니 사람 건드리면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고 대기업에 가서 세무조사 해버리면은 안 걸릴 기업 없어. 그런 거를 무마시키는 거야. 자, 다시 말해. 정확하게 와. 어느 날 갑자기. 예배 안 드려도 산다니까. 기도 안 해도 사라져. 근데 정확하게 온다고 돼 있어. 왜냐면 지지난주 유목사님 얘기했지. 쌓인다고 그랬어. 쌓여. 기도도 쌓이고 불신앙도 쌓이고. 자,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원죄를 말하겠지. 창세기 3장. 자, 사단이 원하는 거는 그거야. 사단은 어느 날 갑자기 확 이렇게 잡아먹지 않아. 뭘 타고 들어오느냐? 틈. 틈의 다른 말로 보니까 성경에 기회라고 돼 있어. 사단한테 기회 주지 마. 그게 뭔지 알아? 불신앙, 염려, 걱정, 내 감정, 제일 많이 속는 거, 여기에 인간관계, 그리고 현재의 상황, 요걸 타고 사단이 들어온단 말이야. 틈을 주지 말라니까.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그 틈을 주지 않는 방법이 있어. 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겠지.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어떤 일? 요 일. 여기에는 미래 걱정도 있겠지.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될까? 어느 대학을 가서 어떻게 취직을 할까? 그것도 틈을 타고 든단 말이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이 일을 멸하러 오셨다라는 거야. 그러면 두 가지야. 목사님이 이번 주 내내 묵상하면서 생각 들었던 게 뭐냐면 세상에는 두 가지 일이 있어. 마귀의 일과 성령의 일이 있어. 그래서 어떤 문제와 사건 상황이 딱 내 생각에 어떤 상황이 딱 있었을 때 요게 생각이 나더라고. 내가 지금 하는 생각이 마귀의 일이냐 성령의 일이냐 구분이 돼. 분별하라는 말이야. 그래야 우리 각인뿌리 체질 바꿔. 실제로 이게 마귀의 일이냐 성령의 일이냐 분별해봐. 내게 들어오는 생각 그리고 어떤 상황, 친구하고 다툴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이게 마귀의 일이냐 성령의 일이냐 그 순간에 분별해보라니까. 그때 선택하는 거야.
뭘 선택하느냐? 성령의 일을 선택하는 거야. 그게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거야. 마귀의 일, 우리 잘 알잖아. 12가지 문제. 자, 선택을 했으면 결정을 해야 돼. 이게 쉽게 되지는 않아. 한 번씩 계속 훈련을 해야 돼. 어떻게? 복음에 유익한 쪽으로. 그리고 실제로 움직이는 거. 자, 한 가지만 얘기할게. 주니어, 토머스 제퍼슨이 누구야?
외국 사람.
어? 토머스 제퍼슨이 누구야? 이 사람들이요.
미국의 두 번째 대통령.
리얼
두 번째야, 세 번째야?
아, 세 번째.
그래. 미국의 3대 대통령이야. 토머스 제퍼슨이 한 일이 뭔데? 야, 이 고등학생들이 이걸 모르면 어떡해.
저런 거 배워요.
미국과 아니 미국은 아닌가?
시험 문제 안 나와요.
어?
시험 문제 안 나와요.
미국의 독립선언문을 기초를 만들었던 사람이잖아.
한국 3대 대통령은 알아.
그래, 한국 것도 모르는데, 그지? 근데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 사람 얘기가 아니고 이 사람의 기념관이 있어. 토머스 제퍼슨 미국 안에 기념관이 있는데 이 기념관에 있는 대리석들 벽이나 바닥이나 이런 데가 다 계속 부식되는 거야. 썩는 거야, 자꾸. 그래서 이 기념관에 있는 관장이 본 거야. 왜 대리석 비싼 거거든? 이 비싼 대리석으로 기념관을 지었는데 왜 자꾸 부식이 될까? 왜 자꾸 부식이 될까? 그래서 찾아봤더니 이 대리석 청소를 뭘로 하냐면 세제로 하는 거야. 세제로 하다 보니까 세제로 자주 이걸 하다 보니까 이 거기 세제에서 나오는 것들, 어떤 내용물들 이런 것 때문에 부식이 된다는 걸 알게 됐어. 그러면 왜 세제로 대리석을 청소를 해야 되냐? 대리석은 깨끗하단 말이야. 바닥 표면이 그냥 물로도 청소해도 돼. 근데 왜 세제로 해야 되는지 찾아봤더니 이 기념관에 비둘기들이 천지라서 이 비둘기들이 똥을 싸가지고 그것 때문에 세제로 청소를 해야 되는 거야. 너무 더러우니까. 이 사람이 또 그러면 비둘기가 왜 많을까 찾아봤어. 알고 봤더니 이 비둘기의 먹잇감이 거미래. 이 기념관에 거미가 많은 거야. 그러면 이 거미가 왜 이렇게 기념관에 많을까? 또 생각한 거야. 또 찾은 거야. 알고 봤더니 전등을 일찍 켜니까 나방들이 몰려오네. 이 거미가 먹는 게 이거란 말이야. 나방을 먹는단 말이야. 전등을 일찍 켜니까 나방들이 몰려드니까 이 거미가 먹겠지. 또 이 거미가 많이 몰려드니까 비둘기가 몰려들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이 사람이 또 왜 전등을 일찍 켜게 될까 봤더니 직원들이 일찍 퇴근하는 거야. 그치? 직원들이 일찍 퇴근을 하니까 불을 빨리 켜야 되겠지. 그래서 이 전등을 켜는 시간을 늦췄어. 그랬더니 깨끗해지더래. 기념관 자체가. 자, 이거를 왜 얘기를 했느냐? 이걸 보고 누가 제목을 지었어. 한국 사람이 잘 못하는 것. 이해되냐? 한국 사람이 잘 못하는 거. 우리나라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알아? 여기에 부식이 딱 되면 이 대리석을 먼저 바꿔버려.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지? 진짜 그래. 지금 이거를 해결해야 되는 거야. 이거 없이 이 사람은 대리석을 바꾸지 않고 빨리 해결해 버렸어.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이걸 보고 이 기법이라고 해요. 자, 예수님이 하나님도 질문을 했어. 뭐라고 질문을 하냐면 창세기 3장에 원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이 질문을 해. 뭐라고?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우리는 니네들 어디 있는지는 세 군데밖에 없어. 대부분. 집 아니면 학교 아니면 교회야. 아니면 학원이겠지. 거기 있는데요, 왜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게 아니라 니네들 하루 살아가면서 니네 마음이 어디 있냐는 거야. 니네 마음이 어디 있어? 다 분산돼 있거든. 다른 데 신경 쓰이고 있고 다른 데 관심 있고. 진짜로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냔 말이야. 그러면서 질문할 수 있어야 돼. 솔직히 말해봐. 목사님이 얘기했지 지난주에. 내가 각인된 것이 나의 수준이야. 얘기하잖아. 그만큼밖에 못 살아 사람은. 그래서 각인을 바꿔야 돼 자꾸. 어떻게? 요렇게 하나님 앞에 질문할 수 있어야 돼. 그래야 각인 바뀌고, 그렇게 했을 때에 선택과 결정을 해야지 각인이 바뀌어. 아, 이거구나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안 해.
그러니까 각인이 안 바뀌니까 듣기는 많이 들었는데 요만큼만 살아가. 그만큼만. 목사님 얘기하잖아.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해. 왜 그런지 알아? 각인이 그렇게 돼 있어. 무능한 사람은 왜 무능한 줄 알아? 나도 무능했거든. 뭘 해도 안 돼, 인간이. 왜 그러냐? 각인이 그렇게 돼 있어. 다른 걸 할 줄은 몰라. 이거 해봐. 진짜로 해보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이거를 하는데 이런 사람이 있어요. 현실과 너무 동떨어진 질문들을 하면 답이 없는 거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것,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그 어떤 것을 빨리 찾는 게 맞아. 너무 상관없이 이렇게 질문해놓고서 아, 나 세계복음화 해야지. 그건 답이 아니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그 작은 것부터 찾아내는 거야. 그래야 각인뿌리 체질이 바뀌어. 자, 이번 한 주간 질문 저렇게 해보고 요거야. 내가 지금 생각하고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상황이나 사건이나 일들 중에서 이게 마귀의 일이냐 성령의 일이냐 생각해봐. 매일 말씀 묵상하고 있으면 떠올라. 목사님은 이번 한 주간 그래서 많은 응답을 받았어. 아, 이거 내가 마귀에게 속고 있구나. 아, 성령의 일로 가야지. 요거 계속 한번 생각을 해봐. 기도하고 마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마귀는 지금도 우리에게 틈을 가지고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다닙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거기에 속지 않고 마귀의 일을 멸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여서 흑암이 꺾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이번 한 주간 어떤 상황이나 사건이나 우리 생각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이것이 마귀의 일인지 성령의 일인지 분별하며 또한 선택하며 복음의 유익한 쪽으로 결정하고 움직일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가운데에 우리의 각인뿌리 체질이 바뀌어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훗날 메인스트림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